의리가 너무 없다고.
우리가 너무 없다고.
바로 옆 동네인데.
말이 옆동네니. 내가 고색동인데 어떻게 옆 동네야, 임마.
열받게 하네. 어? 너 고색동이야?
내가 고색동에서, 고색동에서 사는데.
뭔 소리야? 니 탑동이잖아.
탑동집 누나 줬잖아.
엥? 오잉?
그래서 고색동 옛날 집 리모델링해서 사는 거잖아, 지금.
아, 진짜?
칼바람 나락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몰랐어.
Hi hi. 누구세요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어우, 야, 잠깐만. 슬로우 개짜증 나네? 아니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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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해줘야지. 얘들아, 이거 해줘야지.
퍼스트 블러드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런.
적 더블 kill. Double kill.
와, 우리 애기 천사 뭐야?
Triple kill.
지랄하지 마. 뭐, 아트가 있었어? 누구세요, 아느님? 아, 그죠?
어, 나 죽겠는데, 이거?
어우, 이거 뭐야, 이거. 왜 이렇게 길어, 사정거리.
제압되었습니다.
죽어, 이 자식아. 죽어, 이 자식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렇게 잡아서 부활시켜줄게요.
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부활했다.
Q 여기. 아, 아, 짧았어. 아, 아, 아. 오, 이 새끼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있냐? 안 돼, 잘 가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존나 아프네. 왜 이렇게 아프네.
신발 하나만 사가겠습니다.
네야. 아, 누구세요? 아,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느려 터졌네. 진짜 오르프하다. 이거 답답하긴 하다.
더블 킬.
신발을 사야 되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몰라, 분명히 말안 돼.
왜 내 말 안 들어주는데?
뭐가?
왜 내 말 안 들어줘요?
아, 까, 너 맞췄네, 나이스.
어, 잡았어! 아, 와, 이거, 이거, 이걸 이렇게 나.
배웠어. 저 새끼 배웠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잠깐만, 아. 이 새끼야, 이거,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죽이죠! 나이스!
제압되었습니다.
오!
뭐야, 뭐야.
나 조이 연습인 거, 연습 중인 거 몰라?
오.
나 잘해.
아프기 새끼들아. 어, 어, 엄마 부른다, 엄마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잠깐만, 이, 이 W는 뭐야?
우린 엄마 없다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계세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조금 어렵네.
나 먹을래! 아, 나 먹었는데 못되냐?
적 더블 킬.
좀 마슈.
존나 빠꾸네, 저거. 뒤지려고.
제압되었습니다.
오! 자꾸 이렇게 잡히냐. 아, 이게 왜 내가 걸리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잠깐만.
제압되었습니다.
어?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.
어, 당겨와.
전기 찌리찌리, 전기 찌리찌리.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쩔 건데, 어쩔 건데.
적을
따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자꾸 뭐야?
제압되었습니다.
잡아줄게. 너잖아, 너, 너잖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너가 진짜잖아.
아, 나 죽어요.
더블
살려줬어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안 살, 안 사라지는데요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안 사라지는데, 쇼?
살렸는데요, 살렸는데요, 살렸는데요.
안 사라지는데, 쇼?
학살 중입니다.
넌 딴 애가 잡았구나. 쏘리.
<laughs>
일단 살렸다고 그랬더니.
기대하게 함.
아, 오, 예, 오, 야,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
적에게 당했어요. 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 나이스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더블 킬.
배웠어. 뭐야, 왜 앉아?
살려줄게, 살려줄게.
왜 앉아? 왜 앉아, 자식.
아리 잡아야 되네? 아리가 나올까, 과연?
니코 돌아온다. 니코 누가 샀는데?
아, 존나 아프다.
아, 나도 스몰더 해보고 싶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이거 걔, 걔 암살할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꾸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럴 줄 알았어, 자꾸 이 새끼.
이거 아니야, 이게 진짜야.
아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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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적 더블 킬.
이로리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브라핑 엎드려.
뭐, 사람이 실수할 수도 있지.
저런. <laughs>
아군이 당했습니다.
살렸어. 아우,
잘 돌아왔어.
아, 진짜 싸가지 없어.
뭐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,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새끼야. 아, 자꾸 이 새끼 진짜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저 안 죽냐? 나이스.
마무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샤코가 자꾸 암살해요.
원래 그런 챔프니까 이해해주자.
안 가냐, 너네?
가끔 나도 놀란다니까.
띠리띠리. 죽어버려, 이 자식아. 아,
아, 미안, 미안.
나이스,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누구세요?
제압되었습니다.
살렸어요. 트리플 킬. 샤코 어딨어, 이 새끼.
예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일로 와, 이 새끼야.
아나, 아나.
일로 와, 이 새끼야. 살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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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렸어.
이제 좀 어때?
맨상목이다, 이 자식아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야, 자신 있냐? 자신 있냐, 이 새끼야? 아, 잠깐만, 돼지는 좀. 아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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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새끼, 아프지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까 잠깐 바닥에 뭐야.
응, 안 맞아, 안 맞아. 오, 오, 매우 맞아. 따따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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못 맞추지, 못 맞추지, 못 맞추지, 못 맞추지, 못 맞추지. 일로와, 이 새끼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이, 못 맞추지.
말타 같은데?
이, 못 맞추지.
잠깐만.
아, 오예.
나 죽어요!
아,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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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하하하. 이거 아니에요.
혼자 돌아서 어쩔 건데, 이 새끼야.
울고 있어.
나도 먹을래.
학살 중입니다.
명상곡이다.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. 여기 샤코 있지 않아?
전장의 지배자.
아이씨.
잘 가라.
제압되었습니다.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, 아, 엄마는 좀. 존나 아파. 왜 이렇게 아파, 얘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, 아이, 자꾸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어, 나 센데. 잘 컸는데. 바비. 도망쳐.
잠깐만요.
제압되었습니다.
저런.
알 수가 없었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마무리.
다 들어와, 다 들어와. 뺑글뺑글뺑글뺑글.
너에게 진정한 성의
진정한
뭐? 아니, 그, 뭐, 여기 뭐 있다? 박스.
아, 왜 이렇게 아파?
나이스. 다다다다다다다. 어,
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이 학살
왜?
멈춰.
제압되었습니다.
오, 나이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다 내 것인가?
진솔 잘 도망다니네. 아니네.
마음
잘 가라.
<laughs>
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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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.
제압되었습니다.
명상공이지롱.
이게 뭐,
아프지 새끼야.
한 번에 여러 개 쏘, 데이터 한번 날라다니는 거야.
아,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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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나 수민이 났어 나 수민이 났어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아프지 새끼야 이제. 아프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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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지. 나 수민 나와서 아프지 아프지 새끼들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더블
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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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
나이스.
뭐야?
일로와 미친들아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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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트리플 킬.
펜타다 이 새끼야. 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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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니 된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쉬냐. 두 시 십삼 분.
가는 중 가는 중. 풀템 풀템 아크샨 가는 중.
나 이 판 이거 끝나고 진솔아, 너 오늘 계속 게임할 거니? 나 일단 이 판하고 치과 갔다 와야 돼서. 아니, 교정기 때문에. 나 오늘 교정 뺄 수도 있다. 드디어, 드디어 뺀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뭐야, 안에 있었어? 노린 건 아니지만 내가 너무 강했나 보다.
다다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